송파구 문정동 건물은 팔 호선 문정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 이내이며 송파대로 이면 코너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다가구주택 건물입니다. 문정역 건물의 대지 면적은 이백십구 제곱미터이며 건물 연면적은 오백십칠 점 사일 제곱미터이고 천구백구십삼 년 건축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이며 방향은 주된 출입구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육백구십만 구천 원이며 토지분 공시지가 합계 금액은 십오억 천삼백칠만 원입니다. 문정동 건물의 용도지역은 이종 일반주거지역이며 건물의 주용도는 다가구주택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사용목적은 임대수익용입니다. 매매금액은 삼십오억 원이고 물건번호는 에이 이구사일입니다.